컨텐츠, 어, 문화 콘텐츠 학과의 어, 청년 문화 콘텐츠 기획단 지금 곡성 장미축제에 왔습니다.
야, 나, 나 북죽, 북죽 해줬잖아. 나 북죽 해줬잖아.
<laughs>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이, 저 음악 듣고 계시는구나. <laughs>
너 옛날 동물원, 아니 덕진공원에서 불렀잖아, 오리.
위원장님, 한 말씀 해달라고 하시잖아요.
멜론
아, 기억나. 뭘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나. 아.
귀여워, 메론마을이래. 너무 귀여워.
안돼, 기타기로 가면 안 된다.
음, 여기다.
선생님 같이 들어가실 건가요? 네. 선생님 같이 진솔한
왜 여기가
날씨가 어제보다 안 좋은 것 같아요. 선선하기만 하죠. 햇빛이 없어.
둘, 셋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요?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가 장미, 장미 축제하는 곳이죠.
네, 깃발 좀 보여주세요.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 장미공원입니다.
<laughs>
아, 장미 보니까 마음도 설레고 우리 동 그러네요. <laughs> 민망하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날씨가 좋아서 안 더워서 좋아요.
네. 아, 진짜 어제 너무 더웠는데, 예, 오늘은 살만하네요.
네.
<laughs> 네.
이, 이 누나, 이 누나 가식웃음 지어요. 가식웃음. 막 착한 척하고 카메라 있으니까. 누나 몇 초 전까지 저한테 욕했잖아요. 왜 그렇게 사냐고. 와.
아, 어떻게 나왔어, 이거. <laughs> 찍혔어.
누나 카메라 보고 있는데?
네. 다들 피하고 있어, 카메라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제가 어떻게 뛰어왔나 숨이 차서.
저기 여기에 우리 곡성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 해설사
아, 김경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곡성의 아름다운 마을, 가정마을 잘 둘러보시고 승박도 편하게 하시고 오셨나요? 예, 저희는 지금 이제 천사장미공원으로 들어갈 건데 오늘 지금 행사 중에서 굉장히 시끄러워요. 지금 여기 오시면서 제일 눈에 많이 띈 게 뭐예요? 사람, 그 다음에 기차가 많습니다. 우리 여기가 사실은 기차 마을이에요. 이 기차 마을 테마 안에 장미공원이 두 번째로 생긴 거예요. 일단 장미공원 안에 가서 좀 편하게 서서 설명하고 자유스럽게 이동을 하시든지 아니면 저 같이 이동하든지 하게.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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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세요.
예, 들어오십시오. 어디? 네. 아우, 빠르네요.
자, 보고 와.
저희가 지금 한 시 이십이 분이 다 됐어요. 오십 분까지 나오려는데 장미공원을 보시면 절대 볼 수 없는데 금방
왜? 어? 야, 임마 사람이 장미고 장미가 사람이지. 따지기는. 그렇죠. 저 빼고. 그래. 어? 넌 벚꽃이다 이놈아. 아무 때나 따져봐라. 어? 너 왜 빼?
일 년마다 열네 종류의 아홉 종류의
어, 이거 너무 이뻐요. 너도 찍어줄까?
장미는 가장 지금 저희가 오월, 유월에 다 지고 피고 십일월까지 피고 지고 해서 십일월까지 장미가 갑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큰 송이도 있지만 이렇게 저렇게 스탠드처럼 올라온 스탠다드가 있어요. 저 묘목은 <clears throat> 가장 적은 게 어릴 때 이십오만 원부터 해서 저렇게 많이 큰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교배를 해요. 신품종에다. 원래 장미의 원형이 찔레입니다. 거기다 교배를 해서 꽃다발 형식의 장미를 만들고 이쪽에 터널 형식을 보면 어떤 것은 장미가 활짝 피었죠. 그래서 동해에 강한 거, 약한 거 이렇게 해서 계절적으로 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장미의 꽃말 아시죠? 꽃말이 뭐예요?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장미는 각양각색에 그리고 굉장히 예쁜 이름이 있어요. 우리 카사블랑카의 여배우 잉그리드 버그만 있죠? 파스칼라라는 장미, 부활을 의미하는 장미 이름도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다니시면서 장미를 각각 향기도 한번 맡아보시고 예쁜 사랑도 안아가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장미를 가꾸기까지 우리 군수님, 우리 공무원 여기에서 매일매일 가꾸는 어르신들의 사랑이 있기에 여러분께 이렇게 예쁜 장미를 보여드립니다. 자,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전설 하나만 하고 끝낼게요.
장미의 가시 있죠? 가시가 생긴 전설입니다. 우리 신이 맨 처음에 장미꽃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비너스의 아들 큐피터가 너무 꽃이 예쁜 거야. 아, 향기를 한번 맡을까? 이렇게 했습니다. 이때 머리 나, 뭐가 나왔겠어요? 벌이 나와서 큐피터의 입술을 꼭 쏘았습니다. 그걸 바라보던 비너스가 큐피터의 침을 빼서 줄기에 꽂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이 줄기에 가시가 생겼다는 전설입니다. 그러나 큐피터는 이 가시가 아픔도 마다하지 않고 영원히 장미꽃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멀리 떨어져 있으면 사랑을 느낄 수 없죠. 세월이 흘러 흘러 그걸 쌓이다 보면 사랑이 쌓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이렇게 같이 여행하시면서 또 이렇게 콘텐츠 하면서 내 주변에 내 이웃에 조금 아픔을 줬다면 우리 장미공원에서 사랑 많이 안아서 서로 안아갈 수 있는 사랑을 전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요, 저희가 테마가 약 아홉 코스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만남의 장소에서 큐피터의 의자에서 또 사랑을 속삭이는 미료연이 있고 오작교가 있고 이걸 다 돌려면 한 시간도 부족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십 분에 갔다 와야 돼요. 가장 짧은 동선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따라오세요. 제가 말이 굉장히 빨라져요, 지금. 시간이 이십오 분 남았어요.